안녕하세요. 혁신가이드 안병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직원 경험을 주제로 여러분들과 재밌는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직원 경험 이전에 우리가 먼저 짚어봐야 될 개념이 뭐냐면 그게 바로 고객 경험이에요. 고객 경험이 뭔가요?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커피숍을 운영한다고 하면요, 커피가 맛있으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천만에요. 그것만 가지고 성공 안 되더라라는 겁니다. 커피숍이 성공하려면 커피 맛 당연히 맛있어야죠. 근데 거기에다가 뭐가 덧붙어야 되죠? 친절하기도 해야 되고요. 깨끗하기도 해야 되고요. 예를 들면 가격도 적당해야 되더라. 수많은 것들, 이런 모든 요소들이 다 골고루 잘 조화를 이룰 때 성공 가능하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객 경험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 바로 이거죠. 고객은 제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경험을 구매하는 거야. 커피를 사는 게 아니라 그 커피 구매와 관련된 다양한 경험들, 그걸 구매하는 거야. 그래서 커피가 아무리 맛있다고 하더라도 카페 사장님이 친절하지 않다면, 불친절하다면 안 사 먹는 거예요. 커피 맛이 아무리 맛있다고 하더라도 카페가 더럽다면, 청결하지 않다면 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 그리고 서비스, 그 퀄리티는 당연히 좋아야 되지만 그 제품과 서비스를 둘러싸고 있는 고객 접점들, 그 고객 접점에서 겪게 되는 모든 고객 경험들을 하나하나 다 만족시켜줘야 매출이 일어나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객 경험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그 고객 경험이라는 개념이 이제는 직원 경험이라는 개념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어지고 있냐? 바로 이런 겁니다. 기업들의 HR 부서 명칭이 바뀌고 있다. HR이 뭔가요? Human Resource잖아요. 이 의미는 뭐냐면 직원을 리소스 자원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시각이 녹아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서 명칭들이 이제 뭘로 바뀐다고요? Employee Experience. 이제 직원 경험을 얼마나 행복하게 디자인하고 얼마나 행복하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쪽으로 기업들의 시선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직원 경험이 부상하고 있다는 단적인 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직원 경험이 부상하는 이유가 과연 뭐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직원들이 직장을, 직업을 생각하는 가치관, 시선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바뀌고 있냐? 예전에 직업이라는 건 일종의 생계 유지를 위한 수단이요. 그러니까 이 직장 안에서 일어나는 경험들은 수동적으로 받아들였다고요. 어차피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뭐 그러면 좀 어때? 별로 기대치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MZ세대라 그러잖아요. 이 젊은 직원들은 직업이란 걸 어떻게 생각하냐? 내 자아 실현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내 삶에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가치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냥 조직에서 해주는 대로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요즘은 소셜의 시대잖아요. 모든 것들을 SNS를 통해서 다 공유하는 세상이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에서 겪게 되는 나의 수많은 일상, 수많은 경험들을, 그런 직장 경험들을 역시 SNS를 통해서 공유하는 겁니다. 내 직원 경험이 만족스럽다면 그걸 자랑하기 위해서 공유하는 거고요. 내 직원 경험이 불만족스럽다면 그걸 투정하듯이 또 SNS에 공유한다고요. 채용 면접에서부터 모든 일상의 모든 것들을 다 얼마든지 언제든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다. 그래서 이런 직원 경험들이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안 미칠까요? 미친다고요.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직원들이 우리 회사 안 좋아요 그러면 어느 고객들이 그 기업 제품, 그 기업 서비스 구매하냐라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직원들이 직장과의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냐? 옛날에는 수직적인 고용 관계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내가 피고용인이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수평적인 계약 관계로 바라본다고요. 내가 직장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이 직장에서도 나의 능력을, 나의 가치를 필요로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파트너야. 수평적인 관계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니네들도 나한테 제대로 잘 대접을 해야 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할 거야. 내 능력을 보여줄 거야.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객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고객들에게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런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처럼 이제 직원이 나한테도 좋은 직원 서비스를 제공해 줘야 돼. 그런 직원 경험들을 평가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핵심적인 사항이 뭐냐? 바로 인재 전쟁이에요. 예전에는 직원들이 성실히 열심히만 일하면 우리 회사, 우리 조직 성장했었잖아요. 근데 이젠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창조 경제의 세상이에요. 이젠 그런 문법이 더 이상 들어맞지 않더라. 이제는 똑똑한 한 명의 직원이 10,000명의 직원을 먹여 살리는 그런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똑똑한 인재를 어떻게 하면 우리 조직에 데리고 올 수 있을까? 행복한 직원 경험을 제공해줘야 그런 훌륭한 인재들이 우리 조직을 찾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직원 경험이라는 게 인재 채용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요소로 부상할 수밖에요. 직원 경험이 부상하고 있는 이유, 결국 종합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많은 경영학자들이 다양한 연구와 다양한 분석들을 했더니요, 만족스러운 직원 경험을 제공해 주니까 어떤 일들이 생기냐? 이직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생산성이 올라간다고요. 행복한 직원 경험을 겪은 그런 직원들이 행복한 고객 경험을 만들어내더라. 그래서 재무적인 성과, 예컨대 매출이나 이익 같은 그런 성과 지표들도 올라가더라. 심지어는 혁신과 관련된 도전과 성과라는 차원에서도 역시 이런저런 지표들이 다 올라가더라라는 거예요. 이제 조직 성공의 핵심적인 요소, 그게 뭐라고요? 이젠 직원 경험이요. 행복한 직원 경험을 만들어냈더니 그게 결국 조직의 성장으로 이어지더라라는 거죠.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핵심적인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직원이 바로 고객이다라는 거예요. 멀리 있는 고객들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그 고민하기 전에 바로 내 눈앞에 있는 직원들을 먼저 고객으로 생각하시고 그들을 먼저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직원의 행복이 결국 고객 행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고객이 행복해지면 우리 때문에 행복해진 고객들이 다시 우리를 찾는다고요. 결국 우리 조직의 성장은 우리 직원들의 만족스러운 직원 경험에 달려있다. 안 그래도 리더가 챙기셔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죠? 이제 직원들의 행복까지 챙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laughs> 리더분들의 어깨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병민의 방구석 5분 혁신은요, 이 땅의 리더들 열심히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직원 경험을 통해서 행복한 성장, 행복한 혁신 계속 이어나가시길 빌겠습니다. 방구석 5분 혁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